안녕하세요. 삼 분 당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비껴치기 시스템을 한 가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어, 조건이 있습니다. 조건. 조건은 내 수구의 출발 지점이 five and half 시스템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보시면 오십 이내에서 출발이 되잖아요. 이런 첫 번째 조건이 붙습니다. 오십이 넘는 출발선에서는 이 숫자가 그대로 적용이 되지 않고요. 말씀드렸다시피 five and half 시스템을 사용해서 계산을 할 겁니다. 여러분 혹시 마이너스 십 시스템이라고 들어보신 분도 있고 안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. 근데 다 상관없습니다. 저는 마이너스 십이란 거를 조금 간편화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자, 내 수구의 출발을 먼저 찾습니다. 지금 이렇게 되면 한 사십 정도 출발이 되겠네요. 그리고 원쿠션 지점을 읽을 거예요. five and half 시스템 계산하는 것처럼 출발해서 원쿠션을 빼서 답을 이끌어낼 건데, 우리가 보통 쓰리 뱅크를 빈 쿠션으로 칠 때는 영, 십, 이십, 삼십 이렇게 읽잖아요. 포인트당 십으로. 자, 이것도 간단합니다. 포인트당 십씩 증가가 되는 건 동일합니다. 대신 첫 번째 쿠션이 이십부터 출발을 해요. 그러면 두 번째 쿠션은 삼십이 되겠죠. 그러면 사십 빼기 이십은 이십이라는 숫자가 쓰리 팁을 주게 되면 도착하는 지점입니다. 쓰리 팁이라는 거는 최대치 도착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이 포인트 이상 나오기는 쉽지 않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. 제가 한번 쓰리 팁을 주고 쳐볼게요. 살짝 넘긴 했는데, 자, 그리고 조금 짧은 상태에 도착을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옆돌리기든 뭐 뒤돌리기든 팁당 반 포인트 짧게 도착을 하는데 이것도 동일합니다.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이십 포인트가 아닌 반 포인트 짧아져야 되면 기준 팁인 쓰리 팁에서 한 팁을 뺀 투 팁을 주게 되면 도착을 하겠죠. 자, 그리고 최대치인 투 포인트보다 한 포인트가 짧아져야 되면 투 팁이 빠진 원 팁을 줍니다.
자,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주의사항. 지금 일적구 움직임이 너무 두꺼운 두께로 맞게 되면, 일적구의 두께가 너무 두꺼운 두께로 맞게 되면 당연히 각도가 조금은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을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, 내 수구의 출발 숫자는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 기준으로 오십까지 오고, 그리고 원 쿠션 숫자를 빼서 쓰리 쿠션의 숫자를 구할 때 쓰리 팁을 주고요. 그리고 첫 번째 포인트를 십이 아닌 이십부터 십씩 증가하는 숫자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 비껴치기를 치실 때 조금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때로는 감각적으로 조금 안 좋은 날은 이 비껴치기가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조차 판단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기울기를 연결한 뒤에 어 뭐 삼십에서 이십을 빼서 최대치가 십밖에 못 오네. 그러면 그 이상의 지점을 필요로 하면 당연히 초이스를 달리하면 되겠죠. 그럴 때 이 시스템을 한번 사용을 해 보시고요. 그리고 연습도 한 번씩 해보시면 지금 같은 비껴치기는 아주 쉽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삼 분 당구였습니다.